안녕하세요, 쏨아트입니다. 요새 오징어 게임이 난리죠. 어디 뭐 유튜브 들어가도 다 오징어 게임, 어딜 들어가도 오징어 게임 이야기뿐인데요. 제가 한번 달고나를 검색한 이후로 계속 달고나가 뜨는 거예요, 유튜브에. <laughs> 너무 먹고 싶은 거지. 그래서 인사동에 갔다가 애들이랑 달고나를 사서 먹었거든요. 그러고 나서도 계속 보다 보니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근데 예전에 저희 신랑이 애들 만들어준다고 사놨던 달고나 키트가 있어요. 그거를 어떻게 어떻게 뒤져가지고 다시 꺼내가지고 만들었는데 너무 <laughs> 재밌더라고요. 이게 안 눌러붙게 만들려면 설탕을 뿌린 다음에 누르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계속 이제 바늘로 막 모양 뽑기 하고 부셔지면 또 만들어 달라 그러고 이제 먹는 건 안중에 없고 이거 하는 재미에 계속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아주 그냥 설탕을 설탕을 얼마나 많이 썼는지 몰라요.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제가 그래서 오늘 뭐 할까 하다가 오징어 게임에 나온 두 칼라 있죠. 군인들 있잖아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그 아이들은 핑크 계열이고, 그리고 게임 참가자들은 초록색 있죠. 추억의 초록색이죠. 그 체육복 색깔. 이런 색깔로 pouring이 잘 나올까? 엘머스 글루 올 걸어놓은 거 요거 사용할 거고요. 푸어링 미디움은 칼라 볼까요? Amsterdam Titanium White, Phthalo Green, Brilliant Green, Turquoise Green, Quinacridone Rose, Venetian Rose, Winsor Newton Permanent Magenta. 뭐 요런 색깔들 전반적으로 좀 너무 유치한 색깔들이 나올까봐 걱정이긴 한데 어떻게 해봅시다. 비율 물감 대 엘머스 글루 올 대 물 1대 1대 0.6 들어가요. 자, 화이트 먼저. 화이트 30에 glue도 30, 물은 18. 자, 이 색깔 15, glue 15 정도, 물은 9. 이 색깔 진짜 잘 안 써본 색깔인데 이런 색깔이 예쁘게 나올까요? 화이트 9에 Turquoise Green 3 정도 넣고요. 그래서 10이 됐죠. Rose 10에 마젠타 6 요 정도 섞어줄게요. 어떻게 해볼까요? 오늘 실리콘 오일을 죄다 넣어볼까요? ES. 제가 요새 굳이 언급하진 않고 있는데 미리 작업 전에 이렇게 캔버스 뒷면 내귀퉁이에 push pin 미리 박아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물도 뿌려서 약간 탱탱해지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물감을 섞어요. 그럼 그동안 이게 좀 마르면서 팽팽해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했고요. 오일 뭐 화이트는 3방울, 나머지는 2방울 넣어볼게요.
약간 삼겹살에 상추 싸먹는 것 같은 그런, 네, 어차피 재미로 해보는 거니까 작품성에 기대는 하지 말자고요. 우리가 언제 초록이랑 핑크랑 써보겠어요. 이렇게 해봐야지 해보는 거지. 하나는 이미 삼겹살을 만들었어. 뭐 이제 몰라요. 저도 어떻게 될지는. 마음을 비웠어. 오징어 게임으로 시작은 했지만 작품명 상추와 삼겹살, 얘는 어떻게 좀 건조 후에 좀 건져보자고요. <laughs> 이따 봐요. 건조가 됐어요. 주어진 색에 맞춰서 한다는 게 쉽지가 않죠. 셀들이 나온 거 보이죠? 그런데 우리 삼겹살이는 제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고요. 얘를 조금 손대볼까 해요. 저 신랑이 그러더라고요. <laughs> 수박 터진 것 같다고. 진짜 <laughs> 수박 색깔 수박 색깔이었어요.
욕망과 절망과 죄책감이 뻐렁치는 456번의 마음속을 형상화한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셀들의 모양 따라서 좀 라인을 부각시키면서 대비를 좀 줘봤고요. 정말 보색이잖아요. 녹색 자주색. 근데 걔네가 섞이면 진짜로 탁한 색이 되거든요. 그걸로 pouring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재밌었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하셔서 쏨아트 새 영상 받아보시고요. 지금까지 쏨아트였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봐요.